Staring at the stars in the back of my car, trying to figure out just who we are. Catching moments on our phones, taking pictures, call it home. Picking words out of our favorite songs, our favorite songs. We can stay up all night. Yeah, we'll show them we were right. The city is ours for life. Will you take my hand tonight?
네,
We can stay up all
안녕하세요. 디알리카페 사장 신용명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옛날에 그 영상 한 개 올린 적이 있었는데, 제 카페는 제가 셀프로, 거의 반셀프로 이렇게 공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잠깐 뭐 소개해 드리자면은, 어, 오늘 내용은 제가 카페 인테리어 하면서, 아, 내가 만약 카페 공사를 한다면 이거는 다시 안 해야 돼, 이거는 이렇게 하지 않아야 되겠다 하는 내용으로 영상을 한 개 만들 겁니다. 그 전에 뭐 제 카페 어떻게 되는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 층은 스튜디오예요. 그러니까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커피도 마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셀프로 사진 찍는 공간이 여기가. 네, 카메라하고 조명하고 다 세팅해 놔주면은 셀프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저기 반쯤은 이렇게 <clears throat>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원래는 위, 이게 또 조금 뭐라 해야 되면 밑에 쓰는데 약간 인테리어 북유럽풍 스타일로 했고, 뭐 한 가지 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닥이 강화마루입니다. 뭐 강마루나 원목 바닥 뭐 이런 게 아니고 강화마루예요. 강화마루. 사람들이 이렇게 뭐 청소하기 쉽고, 그 다음에 뭐 촬영할 때도 이렇게 좀 신발도 벗을 수 있게끔 뭐 이렇게 하려고 이제 강화마루로 했습니다. 이 층에서는 뭐 크게 뭐, <laughs> 어, 괜찮아요. 딱히 뭐, 뭐라고 해야 되지? 후회되는 건 없습니다. 음. 자, 일 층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여기는 솔직히 좀 되게 경사가 높아 보이죠? 좀 위험하긴 합니다. 워낙 옛날 건물이 되어서 여기가 어, 좀 그렇긴 한데, 일단 내려갑시다. 어, 아까도 얘기했듯이 제 카페, 다시 할까? <laughs> 여기는 제 일 층 카페입니다. 일 층 카페고, 손님 맞이하는 홀인데, 어, 카페 공사를 하면서 처음에는 빈 곳이 엄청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액자라든가 식물이라든가 아니면 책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이 처음에 카페 오픈했을 때는 엄청나게 빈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자꾸 조금씩 조금씩 채워나가서 좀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거든요. 어, 다 수작업을 한 거예요. 요 밑에 요게, 여기 보시면 저 나무 있지 않습니까? 저 나무도 불로 다 찢이고 사포질하고 그 다음에 광택 바르고 피스하고 다 이렇게 손으로 직접 다 한 겁니다. 요 걸린 액자들도 제가 찍은 사진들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잠깐만 보여드리고, 어, 어, 책 같은 거. 제가 사진을 워낙 좋아하고 책 모으는 걸 좋아합니다. 사진 관련 책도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 그 카페 바입니다. 바. 저 나무를 좋아해가지고 웬만했으면 좀 나무로 좀 따뜻한 느낌을 만들었어요. 카페가. 그렇죠? 카페 바. 그 다음에 쭉 돌아보시면은, 자, 저기 이제 제 사진 공간. 우측에 여기도 다 나무로, 예, 다 붙였습니다. 그리고 야외 테라스 한번 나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벨레카페 사장 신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가 옵니다. 비가 와서 날씨가 시원하긴 하네요. 어, 오늘 내용은 이겁니다. 제가 만약에 이제 카페 공사를 제가 이 년, 카페를 한 이 년 반 정도 했고, 카페 공사는 내가 반셀프를 했거든요. 뭐 셀프하고, 뭐 힘든 거는 목수를 들여서 반셀프를 했는데, 아, 내가 만약에 다시 공사를 한다면은 이건 안 하겠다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뭐 다양한 경우가 있으니까 제 경우라는 거고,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 요런 것도 참고하시고 또 다른 영상 혹시 보시게 되면은 그것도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오늘은 야외 테라스입니다. 야외 테라스에 나오면은 분명히 이제 야외 테라스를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 계실 거잖아요. 어, 요거는 아닌데, 요거는 이제 그 이케아에서 파는 인조 식물입니다. 식물인데 벌써 이 년 반이 됐어요. 근데 아직도 <laughs> 버팁니다. <laughs> 야외인데 버티고 있어요. 제일 골치 아픈 건 이겁니다. 예. 자, 한번 볼까요? 좀 돌릴게요. 지금 야외 원목을 제가 다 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거를 페인트 칠을 했어요. 바보같이. 그 페인트 칠을 하니까 처음에는 되게 이뻤거든요. 여기도 보시면은 요 나무도 지금 페인트 칠입니다. 페인트 칠, 이것도 페인트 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나무들은 스텐, 오일 스테인을 다 바른 거예요. 오일 스테인, 오일 스테인 바른 거고. 자, 한번 봅시다. 자, 요것도 페인트, 요것도 페인트. 차이점이 뭐냐면은 야외에서 햇빛을 받잖아요. 그럼 나무가, 야외에서는 햇빛을 받는데 그럼 나무가 숨을 쉬거든요. 그럼 나무가 이렇게 수축됐다 팽창됐다 합니다. 그러면은 페인트를 바르게 되면은 페인트가 떨어져요. 어, 그래서 지금 엉망입니다. 이거. <laughs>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페인트 지금 떨어져 있는 거 보이죠? 이제 자꾸 벗겨집니다, 페인트가. 그래서 이거를 매번 쓸어줘야 돼요. 벌써 나 일 년 반 넘었나 이거 쓸어준 지? 야, 이거, 이거 답이 안 써, 이거는. 그러니까 한번 사포지 싹 밀고 다시 오일스텐을 발라야 되는데 이 작업이 너무 귀찮은 겁니다, 지금.
어, 요 위에 이거는 지금 그 뭐야 밑에 바닥 까는 거 뭐 타일이거든요. 타일. 그러니까 이것도 다 일어나가지고 타일 그냥 까는 거예요, 위에. <laughs> 다시. 반면에 오일스텐을 하게 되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물을 먹어도 괜찮고 변형도 없고 괜찮거든요. 이렇게 좋아요, 오일스텐. 아, 참고로 이제 햇빛을 안 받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여기 지금 위에 이렇게 저 이게 있기 때문에 파라솔이 파라솔? 어, 파라솔이 있기 때문에 햇빛이 좀 덜 받아서 이게 안 일어났거든요, 이 부분은. 근데 이 햇빛을 받는 이런 거는 지금 다 벗긴 했어, 한번. 음. 그러니까 아, 뭐 혹시라도 야외 테라스에 나무나 이런 걸 해가지고 뭐 색을 하고 싶으시면은 절대적으로 페인트 하지 마세요. <laughs> 큰일 납니다, 이거. 다 감당이 안 돼요, 감당이. 그래서 꼭 오일스텐 색깔 있는 걸 써가지고 예쁘게 도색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밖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저 밑에 저, 저 보이죠? 요거 방부목이거든요. 원래는 요것도 방부목 저것도 색깔이 다른 거였는데 일부러 저 색깔 칠했어요. 근데 페인트 칠할, 페인트 남은 게 있어서 칠하려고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돈을 주고 오일스텐을 사서 새로 칠한 겁니다. 절대 야외 테라스에서는 페인트 쓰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그 다음 내려가서 이제 이거는 이번엔 좀 약간 혐오스러울 수 있는데 오늘 이제 청소하려고 하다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화장실 변기입니다. 이거 절대 하지 마세요. 자, 저는 화장실이 요것도 나름 깨끗하게 한다고 했거든요. 어, 깨끗하게 한다고 했는데 한번 어, 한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세면대, 이 세면대 제가 만약에 나중에 인테리어를 다시 한다 하면 이 세면대 안 사용합니다. <laughs> 어, 이뻐서 했어요. 이뻐서. 와이프도 그렇고 이 세면대가 되게 이뻤거든요. 이뻐서 했는데 물론 수전 요거까지는 괜찮아. 문제는 이겁니다. 이게 오목폐 들어갔잖아요. 청소하기가 지랄이 이게. 카페는 카페는 이렇게 그 솔직히 말하면 청소가 뭐 반장할 정도로 계속 쓸고 닦고 해줘야 돼요. 청결을 하기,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화장실 청소도 계속 해줘야 되잖아요. 해줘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청소가 잘 안 돼요. 물이 맨날 고여있고 닦고 나면 이렇게 밑에 닦아줘야 되고 요 뒤쪽에 특히 안 보이는 데 있잖아요. 이런데 가끔 가다 거미줄 쳐질 때도 있어요. 그 정도로 이게 청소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다면 좀 이쁘긴 하지만 약간 평탄한 거 있지 않습니까? 평탄한 걸 해가지고 어, 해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 지금 또 손세정제가 있잖아요. 뒤에 숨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달아야 돼. 안 그러면은 그 정도로 이렇게 불편해요. 이렇게 이쁘긴 한데 청소하기가 되게 힘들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혐오스러울 수 있어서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소변기 있지 않습니까? 소변기 선택을 하실 때 잘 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평생 고생이에요, 이거. 저 지금, 아, 이게 좀 그런데, 지금 이제 쭉 보시면은 이런 소변기 좀 많이 보셨죠? 이런 소변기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소변기가 안 좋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물론 뭐 다른 쪽은 뭐 장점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이런 거는 이게 뭐 물도 같이 나오고 되긴 하는데, 자, 밑에 보시면은 요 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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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동그란 게 있지 않습니까? 저 동그란 거. 저 부분을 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남자는 소변, 어, 물론 이게 이, 제 영상을 보는 여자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남자가 소변을 보잖아요. 소변을 보면은 이게 물이 내려가면서 잘 쉽게 내려가야 되는데 얘는 구조상 구조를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되나? 그러니까 안쪽에 때가 끼게 돼요. 그럼 때가 끼면 때를 끼면 닦아야 되잖아요. 이거 드러내서 닦아야 되는데 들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이거를 동그랗게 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들면 돼요. 들면 되는데 이게 지금 안 좋아요. 그래서 들다가 지금 깨져가지고 지금 거미가 있거든요. 그 상태에 있다가 그리고 청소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한 이것도 표현을 해야 되나? 한 칠 개월, 팔 개월 한 되잖아요. 그러면은 안쪽에 이렇게 그 물 빠지는 구멍에 남자의 소변을 보고 나면은 이제 뭐 찌꺼기 같은 게 쭉쭉쭉 달라붙어요. 그러면 긁어내서 닦아줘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 좀 질을 쭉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 청소하기 되게 힘듭니다, 이거. 그리고 그래서 그걸 안 해주면은 냄새가 나요. 이게 냄새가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하게 된다면 저는 이걸 안 합니다. 물론 다른 걸 찾아봐야 되겠지만은 뚜껑을 열어서 쉽게 청소할 수 있는 걸 찾으세요. 이거 진짜 아니에요, 저는. <laughs> 자, 그 다음에 어. 혹시 타일 있지 않습니까? 타일. 밑에 이렇게 보시면 저는 나무 느낌의 헤링본 타일로 했거든요. 쭉 보세요. 자, 어, 이뻐 보이죠? 이뻐 보이는 거예요. <laughs> 이것도 청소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자, 타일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어, 카페 공사를 하면, 어, 잠깐만요. 제가 카페 공사를 하면서 타일을 바닥을 몰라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처음에 창업할 때 이제 여유가 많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돈을 이렇게 다 끌어서 쓰고 했는데도 돈이 여유가 많이 없었어요. 없어가지고 타일을 하는데 얘가 좀 싸요. 근데 왜 싼가 하면은 면적이 큰 걸수록 비쌉니다. 타일은. 그러니까 낱개 낱개가 작다고 해서 싸, 비싼 게 아니고 이게 면적이 클수록 비싸요. 그리고 이런 거는 쌉니다. 물론 방식이 뭐 일자로 하는지 헤링본 하는지 그런 거는 크게 뭐 돈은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나무 느낌의 가격이 싸서 했어요. 일단은 했는데 청소가 잘 안 돼요. 예, 왜냐면 틈이 많으니까. 자, 여기 보십시오. 아, 이런 데 보시면은 어, 다시 돌려야 되겠네.
자, 이런 데 보시면 틈이 많잖아요. 이게 틈이. 그러니까 그리고 단차가 조금씩 있으니까 이게 청소하게 되면 이 틈 사이로 어, 때도 많이 끼고, 그 다음에 청소가 이게 타일도 때가 끼거든요. 그러면은 청소가 잘 안 돼. 이게 종류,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워낙에 많으니까. 그래서 면적이 넓은 걸 쓰시게 되면, 아니, 면적이 넓은 타일을 쓰게 되면은 청소가 편한데 얘는 청소하기가 조금 힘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옛날에 제 기억으로는 분명히 회색으로 이거를 매지를 해달라 했는 것 같은데 해놓고 나니까 이게 흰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때가 지금 자꾸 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거는 뭐 빈티지니까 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데 일단 청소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자 보시면은 이렇게 이쁠 수도 있지만은 청소하기가 조금 힘들다는 거. 그래서 만약 하게 되면은 하, 좀 넓은 거, 좀 큰 거, 이렇게 큰 사각형 넓은 걸로 좀 하고 싶어요. 저는 만약 하게 되면은. <laughs> 아니면은 일자로 하든가, 일자로 하든가. 왜냐면 청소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 헤링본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일자로 했으면 청소하기 되게 쉬울 것 같은데, 어 이거 헤링본이라서 청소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 어, 참고로 얘는 저는 그걸 했습니다. 기존 타일이 있었어요. 타일이 있는데 그 위에 덧방 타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덧방 타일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게 단차가 생길 수도 있을 거예요. 일반 그 모래를 다져가지고 이렇게 타일 올렸으면은 아마 단차가 좀 덜 했을 텐데 지금 덧방 타일이라서 좀 단차가 있을 수 있는 그런 거는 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했고, 그리고 저는 제 카페가 직접 손으로 이렇게 했, 했잖아요. 그래서 뭐 부족한 건 채워나가고 그 다음에 또 많은 건 빼나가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아까처럼 저 위에 페인트 저런 거라든가 아니면 타일이라든가 화장실 이런 건 지금 제 손으로 <laughs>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는 지금 이렇게 카페 바가 좀 높아요. 높아요. 왜 높은가 하면은 배수관을 위로 빼놨거든요. 그래서 배수관 위로 빼려고 하다 보니까 다를 좀 높여놨습니다. 왜냐면 배수관 그 카페 공사할 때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배수관 막히는, 배수관이 막히는 게 제일 골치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는 배수관을 좀 빼놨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 보시면은 저는 여기, 여기 보면은 머신하고 그 다음에 제빙기하고 두 개가 해서 배수관이 있는데 요 뒤로 보시면은 중간에 아, 자, 아, 보이려나? 자, 저 안에 흰색 관이 보이죠? 저게 저게 배수관입니다. 배수관인데 이 배수관 <laughs> 굵기를 제가 봤을 때 잘못했는 것 같아. 이거 오십 밀리미터 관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십 밀리미터 관으로 했기 때문에 오십 밀리미터 관 하면 이 정도 되려나? 했기 때문에 이게 안 막힐 수도 있지만은 이제 커피 찌꺼기라는 게 계속 쌓이게 됩니다. 계속 쌓이게 되고 그 다음에 뭐 뭐라 해야 되나, 커피가 유분이 있잖아요. 생각보다 좀 찐득찐득하고 좀 강하거든요. 그래서 언젠간 이게 자꾸 쌓이게 되면은 관이 자꾸 좁아지게 되기 때문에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다 드러내고 다시 이렇게 관을 교체할 수는 있, 있지만은 되게 불편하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한다 하면은 백 밀리미터 관은 좀 너무 크고, 그래서 팔십오 밀리미터 관인가 팔십 밀리미터 관이 있거든요. 이게 배수관을 아마 그 크기로 할 것 같아요. 만약에 한다면은. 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 혹시라도 만약에 카페 인테리어 공사를 직접 하신다고 생각하시면은 그 부분 한번 신경 써서, 어, 해보시는 게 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솔직히 영상 이거 만드는 거 <laughs> 재밌기도 한데 좀 어렵기도 하고, 왜냐면은 제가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잘못된 정보를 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영상을 보다 지겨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걱정은 되긴 하지만 솔직히 재밌긴 해요. 이런 거 저런 거 만들면은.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음, 내가 만약에 카페 공사를 한다면, 다시 한다면은 이것만 절대 하지 않겠다 하는 거 한 다섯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어, 야외 테라스에서 만약에 어, 도색을 한다 하면은 절대 페인트를 사용하지 않겠다. 둘째, 화장실 세면대 평평하고 예쁜 걸 하겠다. 세 번째, 화장실 남자 소변기 절대 뚜껑 잘 열리는 거, <laughs> 청소하기 쉬운 거, 그걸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타일. 타일은 면적이 큰 걸로, 이 돈이 좀 많이 비싸긴 해요. 일단 면적이 큰 걸로 하든지 아니면은 청소하기 좀 쉬운 방향. 헤링본 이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아, 제 카페에 그럴 경우에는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배수관은 오십 밀리미터보다 좀 큰 거를 해주기를 좀 권해드리겠습니다. 물론 다른 소소한 게 좀 있긴 하지만은 솔직히 말하면은 다 커버가 가능해요, 저는요. 그래서 뭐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 솔직히 뭐 요런 벽 있지 않습니까? 저 벽에 저거 나무 느낌, 저거 이렇게 나무 느낌 요거, 요것도 한 일 년 반은 원래 흰색 벽이었어요. 밋밋한 벽. 근데 솔직히 일 년 반 동안 아 이거 답답하다, 밋밋하다 막 고민 고민 하다가 그래 에람으로 결심해서 나무 폐목을 사가지고 그라인딩하고 불 때리, 불 쑤시고 막 해가지고 느낌을 낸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꾸 이렇게 고쳐나갈 수 있는데, 아까 전에 말했던 그런 다섯 가지 부분은 이건 내가 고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 해놓고 나니까. <laughs> 네, 꼭 그런 부분 참고해서 카페 인테리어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사진카페 사장 신용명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